홍콩 도심 내에서 러닝을 즐길 수 있는 이천이십사 홍콩 streetathon 행사를 갔다 왔는데요.
스타트가 너무 갑작스럽게 나왔는데? 맞나? 스타트. 풀코스.
저는 하프 코스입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마라톤도 하고 여행도 할 속셈이죠.
배번 체크도 확실하게 하고 쓰레기도 다 버리고 가라고 하고, 아, 이 거치대도 뺏겼습니다. <laughs> 아까 그곳은 대기하는 장소였고요. 저희는 이제 쭉쭉 올라갑니다. 추운 자는 주워 입고 <laughs> 더운 자는 버리고. 그래도 버리는 곳이 있어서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스타트 라인까지 좀 거리가 있었는데 하라 언니 잘 찾아오겠죠? 이렇게 버리는 곳이 존재해가지고 주워 입을 수도 있습니다. 아, 괜찮은데 왜 한국엔 잘 없을까? 그녀가 왔습니다.
네, 아니 화장실을 먼 데를 알려줬는데 돌아오다 보니까 중간에 가까운 화장실이 있는 거예요.
시작. 에야야야. 병영님이 주고 간 이거 쓰레기통 어딨냐? 아, 저기 있다. 아, 쓰레기통. 쓰레기통을 찾았습니다. 출발! 이제 제대로 출발! 새벽에 뛰는 만큼 도로로 뛰고 있고요. 도로가 넓고 좋아요. 쾌적. 페이서처럼 보이시는데 신기하게 풍선이 아니라 직접 들고 뛰고 계십니다. 일 킬로미터. 물론 좁아지는 길도 있습니다. 서 있는 쪽은 쾌적하네요. 그래도 도로를 꽤 오랫동안 달리는데요. <laughs> 우리나라의 광안대교겠죠? 사 킬로미터 터널 같은 곳을 꽤 오래 지나갑니다. 한 삼 킬로미터마다 물이 배치되어 있네요.
Sorry.
<laughs> 이렇게 서 있으면 부딪힙니다. 떨어지니 이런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도 있는 법이니까. 오르막길 진짜 힘들었는데 약간 서킷런 다시 하는 기분? 오른쪽. 아이씨, 오르막길. 아이씨. 뛰세요. 화이팅 화이팅. 아주 뛰었던 장소 같은데. 팔 킬로미터. 오르막길에 있으면 내리막길이 있다 했는데 아까도 오르막길만 나오고 이게 턴하는 것도 많고 속도가 팍팍 떨어져가지고 아, 어휴, 아유, 이제 힘들어. 십오 또 올라갑니다. 말이냐 이게.
어,
Thank you. 어, 맛있겠다. 안 먹어. Thank you. 터널 통제되는 거 너무 신기하네. 이렇게 터널을 길게 씁니다. 아, 아, 또 오르막길이야. 아, 진짜. 아. 아.
어, 앞에, 앞에 끌어주는 사람이 없었나 봐요.
앞에는 페이스가 없으니까.
아, 아, 아.
아.
고생했습니다. 빨리 뛰던데.
아니야, 한 시간 삼십 분 넘게 뛰었어. 급정시 나와가지고.
비.
미안해.
하프 일, 이, 삼 등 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뭔가 이상하다 해서 제가 꼭 사무국에 얘기해드릴게요.
삼십 킬로미터를 뛰었다고 합니다. 앞에서 끌어준 사람이 없으니까. 아, 아, 포카리, 포카리. Thank you.
나나나 크리스마스.
아, 고마운 이거 다 걔네 거예요.
<laughs> 아, 같은 회사여서 받았나 봐요. 바나나. 했는데 생각보다 고도도 많이 높았고. 아, 웃기다. 아, 유티엠 제주. <laughs>
그리고 pacer들끼리 서로 다 번갈아가면서 들어주던데 막.
아, 어, 그니까요. 신기하다. 풍선이 더 낫지 않나?
안녕. 우리 조식도 먹자.
아, 완주.
완주. 이하나. 이거 너 막대기 없어.
이게 현실입니다. 땀 식어서 너무 추운데 옷이 없어가지고. <laughs> 땀 식어, 땀 식으면 이렇게 추워요. 그래서 옷을 대부분 보관하고.
짐 보관을 안 하면 출발을 좀 더 늦게 해도 돼가지고 우리의 수면 시간을 보장하기 위해 짐을 놓고 왔습니다.
<laughs> 짐 보관하는 곳이 조금 멀어가지고 그냥 빨리 가려고 했는데 너무 추워.
난 잠이 더 좋아.
가까우니까 너무 추워.
안녕.